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자, 엔시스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엔시스 저희 연휴 전날에 한 7%가 넘게 이제 급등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. 연휴 마치고 나서 이 흐름이 그대로 올라가는지 좀 주목하셔야 되는 단가가 11,700원 정도 부근이다. 이 위쪽에서 이전에 있었던 이제 장대 양봉의 흐름을 쭉 유지를 해주면서 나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지만, 저항으로 다가온다고 하면은 사실 뭐 진입을 하신 분들도 익절을 하고 매도를 하고 좀 지켜봐야 되는 관점이다. 일단 지금의 좋은 흐름이 있어요. 일단 이 아래쪽에서 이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이 흐름을 좀 보게 되면 파동의 큰 힘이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위쪽에서 아래쪽 그리고 파동상으로 이렇게 재보면 지금 여기 있는 파동이 A, B 딱 해놓고서 이 C 파동까지 끝에까지 다 내려와서 1.618배까지 다 내려간 파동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는 다시 D2까지 내려가는 경우는 좀 드물기는 하고요. 여기서부터 대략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전에 있었던 차트를 좀 살펴보면 되거든요. 이전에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이전에도 보시면 여기서 A, B 하고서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는 파동이 언뜻 보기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파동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지만, 파동의 한계를 좀 보자면 A, B 이렇게 한계점 이렇게 딱 보게 되면 이 C파동의 끝이 1.618배에서 끝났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. 이때는 사실 좀 더 안 좋기는 했어요. 왜냐하면 위쪽에 이격도가 벌어져 있는 장기 평선들이 다 나열이 돼 있거든요. 단기 평선 60일선, 중기 이평선이 121선, 그리고 장기 평선 224일선까지 위에 차례대로 머물고 있었는데, 여기 있던 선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좀 자세히 보시면 요번 흐름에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돌파를 하려고 하는 시도에서 횡보, 그리고 60일 이평선을 지지를 받고 올라갔고요. 돌파 후에 120선 이평선을 지지를 받고 올라갔고요. 그리고 224일선에 돌파가 되고 다시 한번 223선에 돌파가 된 다음에 마지막 슈팅이 좀 날아갔었던 것이 이전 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. 저항받고 내려온 흐름에서 사실 이 부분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. 121선에 지지를 받으면서 위쪽에서 횡보를 하면서 올라가고 60선에 이렇게 지지를 받고 또 60일 지지를 받았을 때, 아, 저는 이거 곧 돌파가 되겠다. 그래서 전 영상에 보시면은 16,490원 위쪽으로 돌파가 되면 그때 들어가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. 근데 이게 한 번에 보시면 지금 ABC로 내려오긴 했지만 이 부분에서 이전에 저점을 깨고 이전에 또 저점도 깨고 횡보했었던 것도 깨내면서 위쪽으로 쭉 돌파를 해내고 이전에 저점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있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쭉 내려주었다. 그래서 갑자기 급변하는 변동률이 이제 센 종목이거든요. 이런 종목들은. 그래서 대응하시기가 여간 어렵지 않았다. 근데 지금 좋은 흐름을 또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내일 정도에 11,700원 정도 부근을 위쪽으로 돌파한다고 하면은 좋은 흐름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차적으로는 지금 이평선들이 이렇게 지금 모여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13,000원 부근에서의 좀 저항대가 좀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이렇게 이제 만약에 저항대를 이렇게 그려놓는다라고 하면은 이전에 있었던 저점에서의 지지를 받쳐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주어진다라고 하면 한 15,000원 정도까지는 꾸준하게 급상승하게 올려주지 않을까, 큰 변동폭으로 올려주지 않을까. 이전에 1.618배까지 갔었던 것처럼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것처럼 마찬가지 1.618배까지 갔었던 이 끝파동에서의 흐름이 좋은 흐름으로 좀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15,020원 정도까지를 목표가로 좀 보고 있고요. 1차 목표가는 한 12,910원 정도, 한 10% 정도 되네요. 그리고 2차를 한 29% 정도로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이후에 대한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위에 있는 파동과 이 아래에 있는 파동이 다른 파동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에 있는 머물러 있는 것들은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의 저항을 받게 돼 있지만 위쪽으로 올라가는 순간 이후에 대한 매물대가 2만원 부근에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꾸준하게 올라가 줄 것 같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시 봐야 되는 거는 16,490원을 돌파했을 때 이렇게 저항으로 다가오게 되면은 거의 끝타점에 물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아래에서부터 잡아서 보유량 어느 정도는 익절을 해놓고 위쪽에서는 소량의 물량 가지고 좀 위쪽으로 가는 흐름을 좀 예견해 보자, 이렇게 대응해 보자, 이렇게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시스 매물대 체크 한번 해 보시고요. 이번 주에 좋은 흐름 예상하면서 시나리오 잡고 여기서부터 더 떨어지면 안 된다. 11,700원 정도 부근을 저항을 먹고 떨어지면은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면 된다. 이렇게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시스 차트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유안타증권 가입해 주시면 돈이머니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